2023년 5월 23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스가랴 5장 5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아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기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 넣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 계속해서 스가랴의 환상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스가랴의 여섯 번째 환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가랴가 다섯 번째 환상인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고 있을 때 그에게 말하던 천사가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가랴 5장 5절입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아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스가랴가 눈을 들어 보자 천사의 말대로 무언가 나왔고 스가랴는 다시 천사에게 그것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나오는 것이 에바다라고 대답합니다. 스가랴 5장 6절입니다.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에바는 부피를 재는 단위인 동시에 측량 도구로 1에바는 24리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천사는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다. 그러니까 그들의 모양이 에바의 모양과 같다는 말을 덧붙입니다. 여기에서 그들은 다섯 번째 환상에 나온 두루마리에 적힌 대로 저주를 받게 될 사람들입니다. 스가랴 5장 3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그러면 그들의 모양이 에바와 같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지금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의 모양은 죄를 범하고 있는 모양이겠죠. 이것을 에바와 연결시키면 에바에 곡물이나 액체를 담아 그 부피를 측량하는 것처럼 이제 그들의 죄악을 측량하기 위해서 에바에 담았기 때문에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다라고 말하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천사가 계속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스가랴 5장 7절입니다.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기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 천사는 에바 안에 한 여인이 앉아 있다라고 하면서 에바를 덮고 있었던 둥근 납 한 조각을 들어 그 안을 잠깐 보여주면서 이는 아기다 라고 말한 후에 아기라 불린 여인을 에바 속에 다시 던져놓고 납 조각으로 다시 덮어버립니다. 아기라 불리는 여인이 상징하는 것은 날아다니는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사람들, 도둑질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들, 그러니까 범죄하여 부정하여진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에바에 담겼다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녀, 곧 악을 측량하셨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기준에서 악으로 규정되고 있는 거죠. 바로 그때 스가랴는 학의 날개 같은 날개를 가진 두 여인이 날아와 그 에바를 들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스가랴 5장 9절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천지 사이에 들었다. 이것은 공중에 떠 있다, 공중에 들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날개가 있는 이 두 여인이 에바를 어디론가 가져가려고 들어 올린 거죠. 그 모습을 본 스가랴는 천사에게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려고 하는지 묻습니다. 스가랴 5장 10절입니다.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이런 스가랴의 질문에 천사는 그들은 지금 시날 땅으로 가는데 가서 그들이 들고 간 에바를 위한 집을 지을 것이며 그 집이 완성되면 에바는 거기 머물게 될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스가랴 5장 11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시날 땅은 바벨탑이 건축되었던 장소이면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세워졌던 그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죄악이 지금 바벨론으로 옮겨지게 된 거죠. 흥미로운 것은 죄악을 상징하는 여인과 에바를 파괴하는 대신 바벨론으로 옮겨 그곳에 집을 짓고 거기에 두었다는 겁니다. 마치 에바가 있어야 할 곳, 악이 있어야 할 곳은 당연히 거기다, 여기다 라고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죄악이 시날 땅으로 옮겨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바벨탑과 바벨론은 사람의 모든 힘과 기술과 숫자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도전하는 교만한 세력을 상징합니다. 그런 곳으로 이스라엘의 죄악이 옮겨갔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스라엘 가운데 가득한 죄악의 핵심이 교만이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줘야 하는 영광을 성전을 짓는 스스로들에게 돌렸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들먹이며 성전만 지으면 우리가 무엇을 해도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실 거고 따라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될 거다, 이런 거짓말도 했습니다. 성전을 지었으니 할 바를 다했다. 우리는 자격이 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실 거다. 이런 겁니다. 예레미야 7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모두 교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악으로 가득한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심판하셨죠. 그리고 이제 다시 교만으로 가득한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멀리 보냈다 이런 의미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그런 교만한 마음과 태도가 있어야 할 곳은 바벨론이다. 그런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있으려면 바벨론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의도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너희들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 기억하고 확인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벨론인지 하나님 나라인지 너희가 있을 곳을 정하라는 거죠. 성전을 짓는 것으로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외면하고 살 거면 그냥 바벨론 가서 살아라. 하나님 없이 살아라. 선택해라. 하나님 나라냐 바벨론이냐. 어중간하게 중간에 양다리 걸치지 말고 딱 정해라. 이겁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께 충성하며 하나님 안에 사는 것과 죄악은 양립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스가랴 5장에 기록된 두 가지 환상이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는 내용이죠. 너희들이 왜 심판을 받아 바벨론으로 갔었는지 기억해라. 그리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라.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신다는 것은 교회 안에서만 국한되는 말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에 대한 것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십일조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종교활동에 참여하는 것으로 할 바를 다 했다 생각하고 세상에서는 내 마음 내 뜻대로 산다면 그건 두 주인을 섬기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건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기는 게 아니라 그냥 세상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삶 전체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새로운 존재, 거룩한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어떻게 이 세대, 곧 이 세상을 사랑할 수 있고 또 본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일이죠. 더 이상 갈팡질팡할 시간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5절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선택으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리로 데리고 가실 겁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